안녕하세요 여러분, 다육홀릭입니다. 여러분 벌써 4월이 되었어요. 오늘이 4월 5일 식목일이죠. 식목일이 되면 이제 진짜 밖에서 노지에서 어떤 다육이든 어떤 식물이든 죽지 않고 아주 건강하게 자란다고 해요. 많은 분들은 4월 5일 날 다육이를 내놔야 진짜 냉해를 안 입힌다고 하는데 벌써 내놨죠 우린, 그쵸? 여러분 다육이 잘 건강하게 키우시고 계신가요? 베란다 걸이대에서 못 키우시는 분들도 많으실 텐데 그분들은 걸이대 내놓고 싶어 하실 것 같아요. 다육이는 햇볕과 통풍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야 건강하게 잘 자라고 예쁘게 물들고요. 근데 또 밖에서 키우시면 이제 또 태양 그 타는 거 있잖아요. 타서 가버리는 아이들도 진짜 많고 너무 예쁘게 잘 데리고 와가지고 태워서 진짜 속상한 그런 것도 있죠. 그래서 그 가림막 잘 해주시면서 잘 키우시고 계시죠? 나무는 심으셨나요, 여러분 오늘? <laughs> 자, 아이들이 어렸을 때는 나무 심기 하고 나무 사고 막 그랬었는데 식물도 사고 그랬는데 지금 다육이 키우시느라고 아마 정신들 많이 없었을 거예요. 오늘도 제가 여기 용인에 왔어요. 용인 남사에 다복다복 다육농장에 와가지고 여러분에게 정말 착한 아이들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건강한 아이들, 여기 용인은 이렇게 다육농원이 엄청나게 많이 있기 때문에요. 다른 데서 볼 수 없는 그런 아이들과 그리고 아주 건강하고 특이한 아이들 착한 가격으로 보내드리고 있는데 오늘도 준비했습니다. 자, 먼저 이제 날씨가 너무 좋으니까 4월달이 됐으니까 여기 한번 다 손잡고 한번 오시라고 말씀드렸는데 한번 좀 오셨나요? 자, 멋진 아이들 구경할 아이들도 많고요. 사장님께서 저렇게 밭대기로 농사 짓는 아이들도 많이 있기 때문에요. 득템해가지고 서비스도 받아가실 수 있고 할인도 받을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되실 거예요. 그러니 한번 좀 꼭 오세요. 자, 이렇게 아이들 소개시켜드리기 전에 선물도 준비해 주셨습니다. 착하게 해주시면서 선물까지 주시니 얼마나 감사해요. 5만원 이상은 이렇게 글램핑크를 드리거나 아니면 블링크스 블루를 드린다고 해요. 여러분이 원하는 아이들로 블링크스 블루 주세요, 글램핑크 주세요 라고 하면 둘 중에 하나만 드리는 거예요. 이렇게 하나 드릴 거고 10만원 이상 구매하시는 분께는 이렇게 아주 멋진 창을 보내드린다고 합니다. 마리아래요. 18cm 포트를 가득 채우고 있는 마리아를 10만원 이상 구매하시는 분께 선물을 드릴 거니까 이런 것도 득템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1번부터 가도록 하겠습니다. 1번의 이 아이가요, 천도금이라는 아이인데 제가 이 아이 키우고 있어요. 아주 작은 사이즈의 꽃병같이 생긴 화분에다가 제가 식재를 해가지고 이 아이 키우고 있는데 금기가 이제 노랗게 발현이 돼요. 여기 보이시죠? 금 보이시죠? 근데 요거 가시 아니에요. 가시 아니고 털이에요. 털. 뽀송뽀송 털이 나와 있어가지고 얼마나 귀여운지 몰라요. 요거 한 포트에 3,000원인데요. 가격 너무 착하잖아요. 그래서 저는요, 요거를 2개나 3개 합식해 보시기를 추천해드려요. 풍성해야 더 이쁘거든요. 자, 요렇게 멋진 아이, 요거 진짜 제가 키우고 있어서 여러분에게 진짜 적극 추천해 드리는데요. 가격도 착하면서 금이 발현되고 금기가 더 많이 나오면 진짜 진짜 예쁜 아이기 때문에 요거 착한 맛에 데려가셔서 키워보시기를 추천해 드려요. 자, 이렇게 가시나, 요 가시 아니에요. 털이에요.
가시 같아서 싫어하시는 분들 있을 텐데 털이 뽀송뽀송 나오고 금이 되어 있는 천도금. 자, 이 아이를 3,000원에 아주 착한 가격으로 데려가세요. 꼭 2개나 3개 이상 합식해 보시기를 추천해 드립니다. 자, 여기 펄본베르크 금이 있어요. 펄본베르크 금이 가격이 꽤 거하다고 말씀드렸죠. 7.5cm 포트에 지금 이렇게 외두로 되어 있으면서 얘가 자구인지 꽃대인지는 모르겠는데 이렇게 뭐가 나오고 있습니다. 군생이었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이렇게 뭐가 나오면 목대 좀 보세요. 아주 튼실하죠. 자, 목대가 있는 이 펄본베르크 금은 가격이 꽤 있어요. 제가 요 아이 데려가서 요 아이 키우고 싶어가지고 구매하러 갔다가 가격 꽤 거한데 안 데려올 수가 없어가지고 너무 예뻐가지고 가격 아주 거하게 데리고 왔습니다. 2만 원도 넘게. 근데 얘가 조금 자라면요, 웨스트 레인보우 아시죠? 예, 그렇게 물이 들거든요. 아무튼 화려하면서 보라색으로 물드는 진짜 진짜 예쁜 아이예요. 자, 얘를 조금 작은 사이즈이기 때문에 11,000원에 데려가실 수가 있어요. 얘는 원래 가격이 꽤 거한 아이이기 때문에 큰 사이즈는 더 거해요. 그런데 이렇게 조금 착하게 드리는 아이를 데려가셔서 여러분이 키우세요. 목대는 튼실하기 때문에 아주 건강하게 잘 자랄 수가 있을 겁니다. 펄본 베르크금을 11,000원에 드리고 있고요. 소울 마리아라고 이렇게 환엽성을 가지고 있어요. 7.5cm 포트를 차고 넘치고 있으면서 통통한 잎장에다가 손톱이 다 살아있죠. 그래서 이렇게 잎장이 환엽이면서 넘치는 아이가 있고요. 요런 아이들도 있기는 해요. 요런 아이도 있고요. 보시면 아, 얘는 실생이구나 라는 걸 아실 거예요. 전부 다 똑같이 생기진 않았습니다. 근데 반듯하면서 손톱까지 아주 예쁘고 붉게 물들면서 라인을 이렇게 그려주고 있습니다. 자, 소울 마리아. 소울 마리아니까 얘는 창이겠죠? 조금 작은 사이즈의 창으로 해서 12,000원에 데려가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랑콤. 랑콤 볼 때마다 대박이죠. 완전히 통통한 잎장에다가 진짜 터질 듯한 그런 잎장을 가지고 있는데 진짜 볼을 꼬집어주고 싶을 정도로 아주 통통한 잎장을 가지고 있으면서 이렇게 사랑스럽게 물이 들어가는 랑콤입니다. 똥땡이 잎장을 가지고 있습니다. 얘는 가격이 얼마냐? 11,000원이에요. 얘도 창이에요, 여러분. 이렇게 아주 잎장이 통통하면서 너무너무 귀여운 자, 이 아이를 데려가세요. 11,000원이에요. 자, 다음에 5번에 이 아이는 홍마리아래. 홍마리아. 아주 새빨갛게 물들어가지고 홍이라고, 홍마리아라고 이렇게 이름을 지어주었는데 전부 다 쌍두로 되어 있어요. 15cm 포트에 심겨져 있습니다. 가득 채우고 있으면서 쌍두로 되어 있는데 여기 보세요. 여기 이렇게 자구도 달고 있습니다. 얘는 3두이지만 전부 다 이렇게 아주 빨갛게 물든 너무나 멋진 아이가 홍마리아입니다. 얘 얼마인 줄 아세요? 22,000원이에요. 새빨간 거 좋아하시는 분들 많으시잖아요. 요런 아이들은요, 데려가시면 사계절 내내 물이 빠지지 않아요. 더 진하게 물들면 물들었지 물이 잘 빠지지 않는 아이입니다. 자, 홍마리아를 데려가세요. 22,000원입니다. 사과꽃이에요. 사과꽃. 자, 사과꽃이 지금 빨갛게 물들어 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초록초록하죠. 이제 날씨가 더워지면서 얘네들 물이 좀 다 빠져줄 거예요. 근데 통통하면서 아주 광이 나면서 자구를 이렇게 많이 달고 있는데 물이 들면은 누다처럼 빨갛게 물들면서 젤리화되는 아이예요. 원래는요, 외두의 가격이 엄청 거했던 아이예요. 지금 가격 많이 착해진 거예요. 지금 이렇게 2두, 3두 이렇게 군생을 이루고 있는데 얘는 9cm 포트에 심겨져 있습니다. 7.5가 아니라 9cm 포트에 심겨져 있는 사과꽃을 11,000원에 데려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에 7번의 이 아이는요, 살로입니다. 살로 목대 좀 보세요. 수형 좀 보세요. 세상에 묵은둥이에다가 얘가 빨갛게 물들어줘야 되는데 물이 좀 빠져주었어요. 뒷잎장부터 빨갛게 물들면서 이렇게 꿀벅지를 가지고 있는 아주 튼실한 아이입니다. 얘 얼마 정도 될 것 같으세요? 이 정도 되면 2만원 정도 돼야 넘어야 되지 않을까요, 여러분? 아주 튼실한 아이인데 여기 보시면 2두인 아이도 있고 얘는 외두예요. 근데 이제 자구를 내어줄 거고, 자, 여기 보시면 3두인 아이도 있습니다. 랜덤으로 보내드릴 거고요. 가장 좋은 아이를 가장 먼저 구매하시는 분께 보내드릴 겁니다. 자, 이 아이를 18,000원에 데려가시면 돼요. 살루나 로저나 이런 아이들은 묻지도 따지지도 말고 데려가시라고 그랬죠. 뒷잎장부터 아주 새빨갛게 정열적으로 물드는 너무너무 예쁜 아이인데 묵은둥이라서 이제 물은 가을에 들어줄 거예요. 자, 핑크 와인이 있습니다. 8번입니다. 핑크 와인. 핑크 와인이 핑크색으로 물들어요. 근데 지금 보시면 자주빛으로 물드는 것처럼 보여요. 라인은 이렇게 지름은 제가 손으로 이렇게 재보면 한 15cm 정도는 나올 것 같아요. 이렇게 풍성합니다. 잎장 층수도 많으면서 아직은 물이 안 들어주었지만 얘도 창이에요. 핑크 라인이라고 해서 아주 진한 핑크색을 그려주면서 잎장도 핑크색으로 물드는 진짜 진짜 예쁜 아이입니다. 잎장 층수가 많은 거 보니 많이 묵었구나 라는 게 보이시죠? 근데 얘를 15,000원에 데려가시면 되겠습니다. 가격 너무 착하죠? 다른 말씀 안 드릴게요. 자, 다음에 흑장미가 있습니다. 흑장미 군생인데 잎장 통통한 것 좀 보세요. 환엽에다가 3두 이상이에요. 3두인 아이가 있고 4두인 아이도 있는데 거의 3두 이상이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새까맣게 물드는 거는 기본이죠. 흑장미니까 까망이의 엄마예요. 자, 까망이 엄마인데 이렇게 동글동글하면서 통통한 잎장을 가지고는 너무나 사랑스러운 아이 12cm 포트에 심겨져 있는 흑장미. 자, 이 아이를 9,000원에 드려요. 세상에 이렇게 군생인데 9,000원이래요. 말도 안 되죠, 여러분. 자, 이런 거 데려가세요. 자, 까망이 좋아하시는 분은 엄마는 꼭 키워야 되니 흑장미 없으시다면 빨리 이렇게 착하게 들을 때 데려가시고, 10번의 이 아이는 흑계리 금입니다. 제가 너무나 좋아하는 아이인데 이렇게 백금을 가지고 있는 아이예요. 흑계리가 진짜 잘 자란다고 말씀드렸죠. 초보분들이 키우시기에 진짜 무난하면서 아주 아주 멋진 아이가 흑계리인데 저는 개인적으로 흑계리를 너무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흑계리 금은 당연히 좋아하죠. 제가 금을 좋아하니까. 국민이 금 진짜 좋아하는데, 그런데 얘는 금을 가지고 있는데 이렇게 금이 아주 멋지게 실버금이 들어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 아이를 6,000원에 드려요. 말도 안 되는 가격 너무 착하죠. 흑계리가 좀 착해요. 근데 금도 착하네요. 저는 금이 좀 가격이 있는 줄 알았는데 이렇게 착하게 드리니 여러분 6,000원에 데려가셔서 이 아이 한번 잘 키워보세요. 아, 진짜 무난하게 걱정 없이 그냥 쑥쑥 자라는 아이, 그냥 물만 줘도 자기 혼자서 크는 아이가 흑계리 금입니다. 다음 이 아이는 라이징 스타라는 아이예요. 라이징 스타가 16cm 포트에 심겨져 있어요. 얘도 빨갛게 물드는 아이예요. 자, 스타자가 들어가면 별처럼 그렇게 뾰족한 잎장을 가지고 있는 아이고요. 자, 라이징 스타라는 아이가 제가 알기로는 가격이 좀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이 아이가 이렇게 얼큰이인데 이렇게 얼큰이니까 자구도 많이 달아주겠죠. 가끔씩 금기가 발현되고 있는 아이들도 보이는 것 같기는 해요. 근데 제가 금이라고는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16cm 포트에 심겨져 있는 이 아이를 10,000원에 드려요. 엄청 착하지 않아요? 이런 가격 있어 보이지 않나요, 여러분? 그런데 10,000원에 드리고 있습니다. 아주 예쁜 화분에다 심겨주면 더 예쁠 것 같습니다.
헬리아가 있어요. 헬리아. 헬리아, 박그림, 홍상생술. 자, 요런 거 창이에요, 여러분. 아주 불타오르듯이 빨갛게 물드는 아이. 잎장 통통합니다. 환엽은 아니에요. 새엽으로 이렇게 불타오르듯이 캠프파이어 하듯이 그렇게 물드는 아이. 와, 얘 2만원입니다. 2만원. 자, 이렇게 풍성한 아이. 잎장 층수도 풍성하면서 새빨갛게 물들면 진짜 예쁜 아이인데 제가 창을 가장 먼저 구매한 아이가 헬리아였어요. 너무 예뻐가지고. 자, 이렇게 빨갛게 물이 아직은 안 들었습니다. 하지만 물 들면 진짜 환상적으로 예쁜 아이입니다. 2만원에 데려가시면 되겠습니다. 12번. 자, 13번에 이 아이는 카이저라는 아이예요. 카이저가 기본적으로 똥땡이 잎장을 가지고 있죠. 환엽이죠. 전부 다 환엽입니다. 얘는 18cm 포트에 심겨져 있어요. 얼큰이 카이저에다가 환엽 카이저인데요. 요거 좀 보세요. 그러면서 얘는 여기 다져진 아이 좀 보여드릴까요? 이렇게 빨갛게 물들어요. 겉잎장에. 자, 이 아이 데려가시면 여러분은 물이 들 거예요. 여기 환경은 지금 따뜻해가지고 물이 다 빠져주었어요. 자, 이 아이를 5만원에 드린다고 합니다. 자, 이런 아이들은 가격이 좀 있습니다. 8만원 이상은 할 거예요. 카이저가 지금 착하게 드리고 있기 때문에 5만원인데, 자, 이렇게 착하게 드릴 때 이렇게 환엽성을 가지고 있으면서 멋진 카이저를 데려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입니다. 이 아이는 아르케인이에요. 아르케인은요, 라인을 아주 진한 검붉은 색감으로 물을 들여주면서 이 아이가 물이 들면 잎장 놀놀해져요. 그래서 아주 선명하게 그려주는 그런 아이인데 16cm 포트를 차고 있는 아주 얼큰이 아르케인이에요. 얘가 이제 자구를 또 많이 내어주겠죠. 얼굴이 컸으니까 이제 할 일이 없어요. 얘는 자구 내어줄 일밖에 없습니다. 지금은 자구를 안 내어주고 있지만 이렇게 얼큰이가 라인을 진짜 끝내주게 아주 진하게 그려주면서 잎장이 놀놀해지면 진짜 환상적으로 예쁜 아이기 때문에 저 아르케인을 진짜 좋아하거든요. 자, 이 아이는 지금 큰 사이즈의 얼큰이로 되어 있습니다. 자, 이걸 16,000원에 데려가시면 돼요. 16,000원에 보내드려요. 요거 데려가서 군색 만들어 보세요. 여러분 전부 다 이렇게 큰 얼굴로 아주 건강하게 생겼습니다. 깨끗합니다. 자, 다음 15번에 이 아이는 제클린이라는 아이야. 제클린 아시죠? 제클린이 얘가 가격이 아주 거했던 아이입니다. 그런데 지금 그냥 가격이 확 떨어졌어요. 근데 얘가 사이즈별로 물드는 모습에 따라서 또 가격이 천차만별인데요. 얘도 16cm 포트에 심겨져 있습니다. 사이즈는요 그렇게 크지는 않아요. 한 12cm에서 13cm 정도 되어 보입니다. 자구 하나 달고 있는 아이도 있긴 하지만 거의 외두로 되어 있습니다. 자, 이 아이가 물들면 더 멋진 아이. 자, 얘는 23,000원에 보내드려요. 와, 세상에 진짜 착해졌다. 요런 아이들은 진짜 가격 거해가지고 10만원이 넘었던 아이들입니다. 그런데 많이 착해졌죠. 지금 검붉은색으로 물이 들어가고 있지만 이제 요 아이들은요, 이제 4월달이니까 5월달까지 물이 들었다가 물이 빠져주고 나서 가을에 물이 또 환상적으로 물들 거예요. 자, 요런 아이들 착하게 드릴 때 데려가세요. 23,000원. 자, 여기 다복다복 다육농장 하면 빌게이츠 묵은둥이죠. 어디서도 없습니다. 많은 분들이 그래서 이 묵은둥이를 찾아 헤맨다고 해요. 도매분들이라든가 장사하시는 분들이. 근데 여기 다복다복 다육농장 사장님은 이 아이를 많이 챙겨놨다고 합니다. 어디에도 이제 없어요. 여기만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묵은둥이 아이들 보내드리면서 14cm 포트에 심겨져 있고요. 꿀벅지를 가지고 있으면서 요거 좀 보세요. 아주 통실통실.
눈 너무 이쁘지 않나요, 여러분? 자, 우리 빌게이츠 하면은 여러분 보시는 것 중에 막 보조개가 들어가고 그러잖아요. 근데 얘네가 커지면서 그냥 보톡스를 엄청 많이 맞아가지고 입장이 그냥 통통해지고 이렇게 보조개가 거의 없어져요. 이거 좀 보세요. 이쁘죠? 자, 여기 있으면 자구 나오는 거 좀 보세요. 그래서 여기서도 자구 나오는 거 좀 보세요. 이렇게 군생을 만들어가면서 꿀벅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어디서도 만날 수 없는, 자, 이렇게 묵은둥이 빌게이츠가 얼마냐? 26,000원이에요. 세상에 이렇게 작은 사이즈도 20,000원인데 이렇게 묵은둥이 이렇게 군생을 보내드리면서 26,000원에 데려가실 수가 있으니 어디서도 만나보실 수 없는 이렇게 멋진 아이들을 데려가셔서 힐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엔 빌게이츠. 자, 이렇게 철화가 있는데 얘는 킹마리아 철화래요. 킹마리아 철화 14cm 포트에 심겨져 있으면서 이렇게 지퍼식으로, 그러면서 잎장이요, 아주 장엽을 가지고 있어갖고 정말 멋지네요. 그런데 여기 보시면 끝에 보시면 이렇게 쌩얼하고 철화하고 같이 엮여져 있는 이런 아이들도 있어요. 얘는 이두로 되어 있는데 얘는 철화가 아니니까 얘 뺄게요. 철화가 아니에요. 쟤는 쌩얼이에요. 쌩얼. 쌩얼 이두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지퍼식으로 되어 있는 이런 아이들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잎장이 낄때라고 넓어가지고 꼭 곰마리아 같아요. 근데 얘는 킹마리아 철화라고 합니다. 킹마리아 철화 15cm 포트에 심겨져 있는 이 아이를 18,000원에 보내드려요. 18,000원에 데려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 로사로아가 있어요. 여러분, 로사로아가 지금 아주 핫하다고 말씀드렸죠, 지난번부터. 근데 대품군생이 아주 핫하면서 가격 꽤 거한데요. 이렇게 외두는 예전에는 20,000원이었어요. 근데 지금 얼큰이 외두를 보내드리면서 11,000원에 보내드립니다. 새빨갛게 물드는 아이, 지금은 물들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얘 물들었을 때 모습 보면 진짜 장난이 아니에요. 그래서 대품 사이즈를 많이들 좋아하십니다. 근데 대품 사이즈 가격이 10만 원이 넘으니까 그런 거 못 데려가시고 여러분이 요거 데려가셔서 이제 대품으로 키우시면 되고요. 물드는 모습 보시면서 힐링하시면 되겠습니다. 12cm 포트에 심겨져 있는 로사로아 UI를 11,000원에 아주 착하게 드립니다. 거의 2만 원 정도 하는데요. 여기 빅레드 철화가 있어요. 빅레드 철화는 빨간색으로 이렇게 물들면서 철화가 진짜 잘 엮여져 있죠. 자, 9cm 포트에 심겨져 있습니다. 풍성하죠. 얼마나 풍성한지 몰라요. 이렇게 정열적인 빨간색으로 물들면서 이제 밝게 또 물이 빠져주면 또 예쁘죠. 여기 새 잎장이 나오면서 이런 모습을 보여주는 모습들이 진짜 이쁘지 않아요, 여러분? 자, 이렇게 철화가 잘 엮여져 있는 빅레드 철화. 자, 이 아이를 16,000원에 보내드려요. 차고 넘치고 있는 아주 풍성한 아이인데 2만 원도 안 되는 16,000원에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진짜 착한 가격이에요, 여러분. 자, 여기 웨스 레인보우가 있어요. 웨스 레인보우가 얼큰이에요, 얼큰이. 와, 여러분, 이렇게 아주 예쁜 아이, 다른 말이 필요 없는 아이요. 완전 화려한 아이죠. 그런데 이렇게 금기가 아주 많이 들어가 있는 이런 아이도 있는데, 이런 아이들이 이쁘죠. 이렇게 보라색이 들어가 있으면서 이렇게 복륜금처럼 되어 있는 이 아이 얼큰이가 9cm를 차고 넘치고 있습니다. 얘를 7,000원에 보내드려요. 그럼 진짜 착한 거 아닌가요? 7,000원이면 최저가 같아요. 최저가.
와, 너무 착하게 주신다. 자, 얘는 다른 말이 필요 없으니까. 자, 이거 필요하신 분은 지금 이렇게 착하게 드릴 때 빨리 데려가세요. 여러분들이 보고 있는 작은 사이즈의 웨스트 레인보우가 아니에요. 9cm를 차고 넘치고 있는 큰 사이즈의 얼큰이 웨스트 레인보우입니다. 자, 다음 여기는 레몬로즈 금철화예요. 자, 요렇게 또 다글다글이 나 있는 여기 다복다복 농장밖에 없습니다. 지난번에 여러분께 요 아이 보내드리고 나서 인기가 얼마나 많았는지 전부 다 데려가셨어요. 그래서 사장님 또 데려오셨어요. 18cm 포트를 차고 넘치고 있으면 다글다글인. 근데 보세요. 여기 지금 얘가 풀리고 있는 거 보이세요? 와, 세상에 얼마나 멋있는지 풀려가지고 요런 거 데려가시면 진짜 쌩얼이 몇 개가 될 수도 몇 개인지 셀 수도 없을 만큼 아주 그냥 풍성한 와, 부케 수형을 가지고 있으면서 멋지죠? 자, 요런 아이들 어디서 보셨나요? 못 보셨죠? 여기 다복다복 다육농장에만 있습니다. 철화는 잘 엮여져 있고 철화는 여기 잘 엮여져 있는데 여기 쌩얼도 풀리고 있는 아주 멋진 아이를, 자, 쌩얼도 장난 아니게 많죠. 자, 이렇게 큰 사이즈를 보내드리면서 38,000원에 데려가시면 되겠습니다. 이거 진짜 어디서도 못 만나요, 여러분. 자, 그리고 여기 군작입니다. 군작이 인기가 많아가지고 사장님 또 데려오셨다고 해요. 자, 새로 들어온 아이인데 군작이 그렇게 인기가 많다고 하더라고요. 제가 요거 키워봤는데 이렇게 바나나 나무처럼 되어 있죠. 바나나처럼 생겼고 바나나 나무처럼 생겼으면서 이렇게 꿀벅지를 가지고 있는 아주 튼실한 아이입니다. 저 요거 키우고 있거든요. 잘 자라요. 얘도 진짜 잘 자라요. 초보분들이 진짜 잘 키울 수 있는 아이. 물 주는 거 다 받아먹고 비 맞고도 진짜 건강하게 잘 자라는 군작입니다. 요 아이를 14,000원에 보내드려요. 꿀벅지 묵은둥이 아주 멋진 큰 사이즈. 이거 좀 보세요. 꿀벅지 좀 보세요. 이렇게 묵었습니다. 완전 묵은 아이입니다. 진짜 멋지잖아요. 진짜 바나나 나무 같죠? 자, 이 아이를 14,000원에 데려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아이는 원종 다이아라고 되어 있어요. 원종 다이아가 프릴을 가지고 있고 돌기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자, 프릴이 있는 아이들 빨갛게 물드는데요. 잔잔한 프릴도 뭐 이쁘지만 돌기까지 나오는 아주 특이한 아이. 자, 이렇게 빨간 거 좋아하고 프릴 있는 거 좋아하고 저처럼 돌기 나오는 특이한 거 좋아하시는 분이시라면 이 원종 다이아를 데려가셔서 한번 키워보시기를 추천해 드립니다. 금기 있는 거 보이시죠? 하지만 제가 다 금기가 있다고 말씀드리진 않겠습니다. 프릴을 좋아하시는 분이 데려가시면 될 것 같고, 요렇게 이 링구아스처럼 그렇게 돌기를 내어주는데요. 얘도 하트를 그려주는 것 같기도 하고요. 자, 이 아이를 15,000원에 보내드려요. 15,000원. 외두로 되어 있습니다. 꿀벅지를 가지고 있는 외두로 되어 있는 원종 다이아라는 아이입니다. 여러분, 여기 제가 좋아하는 아이가 있어요. 24번에. 얘는 멘도사 금이에요. 멘도사 금. 요렇게 아주 뭐라고 할까, 실버금을 가지고 있는 거죠. 아직 핑크빛이 올라오지 않아서 이런 빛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렇게 실버금이 핑크빛이 올라오면 더 예쁘잖아요. 자, 멘도사 여러분 아시잖아요. 멘도사 금이 아주 풍성한데 얘가 묵은둥이거든요. 이렇게 늘어지면서 잘 컸잖아요. 근데 얘를요 8,000원에 보내드려요. 제가 멘도사 금을 여러분께 처음 소개해드릴 때는 이렇게 많지도 않았는데 가격 좀 있었거든요. 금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진짜 예쁜 아이인데, 자, 이 아이를 이렇게 착하게 드립니다, 여러분. 자, 8,000원이면 말도 안 되는 가격이에요. 여러분 요거 데려가셔서 힐링하시면 되겠습니다. 멋진 아이. 자, 다음 여행은 로치예요. 로치. 로치가 이렇게 꽃을 폈습니다. 자구 여기 다글다글 나오는 거 좀 보세요. 14cm 포트에 심겨져 있으면서 이렇게 예쁜 꽃이 피고 있고요. 이 꽃이 나오면 이제 꽃을 뽑아주시면 돼요.
여기 위에서 꽃이 나오고 있잖아요. 여기 입장에서 요거는 이렇게 똑 뽑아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꽃대 꽃을 보시고 나서 꽃을 이렇게 안개꽃처럼 아주 예쁜 하얀 꽃을 피워주고 있는데 풍성한 로치예요. 라울보다 가격이 좀 있다고 말씀을 드렸죠. 근데 묵은둥이 로치를 보내드립니다. 자, 이 아이는 얼마냐? 얘는 12,000원이에요. 세상에 로치 너무 착하다. 이렇게 다글다글 다구 많이 나오고 있는데 얘를 12,000원에 보내드리면 얘는 거저예요, 여러분. 자, 라울하고 로치하고 처음에 물이 안 들었을 때 비슷한데요. 얘는 놀놀하게 물들고 라울은 핑크빛으로 물들어요. 근데 로치가 더 가격이 있다고 말씀드렸죠. 자구를 다글다글 달아주는 거 똑같아요. 이렇게 이쁩니다. 12,000원이면 거저네요, 거저. 자, 다음 26번 마지막입니다. 얘는 아미스타예요, 아미스타. 아미스타 여러분 아시죠? 이렇게 오물이면 자라는데 진짜 완전히 묵었어요. 그런데요, 여기 지금 적심 자국 있잖아요. 이런 거는 적심 자국이 있어가지고 적심으로 군생을 만든 것 같아요. 근데 진짜 오래된 아이예요. 이렇게 꿀벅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거는요, 많이 묵은 아이기 때문에 끊어가지고 다시 한 몸으로 심어주셔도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풍성한 아이. 자, 아미스타가 어떻게 물드는지 아실 거예요. 라인은 핑크색으로 그려주고 가운데는 이렇게 비치색으로 물드는 멋진 아이인데 묵은둥이를 보내드리면서 이렇게 군생인데요. 아주 큰 사이즈 화분에 심겨져 있습니다. 얘는 25,000원입니다. 25,000원이면은요, 그냥 군생이 이렇게 묵은둥이가 아니라 그냥 군생도 25,000원에 보내드리는데 아주 꿀벅지를 가지고 있는 건강한 아이예요, 여러분. 자, 요런 아이를 25,000원에 데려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요 아이까지 해서요, 오늘 전부 다 착한 가격으로 보내드리고 있어요. 제가 쭉 훑어보니까 가격이 좀 거하다라고 하는 생각 드는 아이가 진짜 일도 없고 어디보다도 다 착한 가격으로 보내드리고 있어요. 왜 이렇게 착하게 주시지? 라고 생각들 정도로 아주 착한 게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 데려가셔서 마음껏 이제 노지에서도 키우시고 걸어놓고도 키우시고 문틈에서도 통기성이 잘 되도록 문 열어놓고 키우시면은 다육이 예뻐지는 모습 보면서 힐링하실 겁니다. 자, 여러분 다육이 생활하시면서 여러분이 가지고 있었던 모든 상처와 우울함과 그리고 모든 근심 걱정 내려놓고 힐링하시는 시간 되셨으면 좋겠어요. 요거 아주 매력 있는 아이니까 착한 맛에 데려가셔서 한번 합식해서 키워보세요. 자, 오늘도 저와 끝까지 함께 해주신 여러분 사랑합니다. 평안하세요.